저렇게 사십 년 전, 사십오 년 전 옷이 전날 다 입어본 거예요. 근데 다 맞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타이트해서 지퍼가 안 올라가는 옷은 오픈시켜 입고 <laughs> 또 제 웃도리 빼다가 이쪽에다가 연결하고 그 대신에 신발만 좀 포인트를 줘요.
그러니까요.
좀 신발을 야하게. 사실 칠십 먹은 사람이 어, 지금 잘못 신으면 그냥 효도 신발 신잖아.
음.
그렇죠.
근데 그러면 안 되니까 조금 살 때 어우 저거 야한데 딸 주려고 그러나 그런 걸 깔별로 사갖고 옷을 딱 입으면 언밸런스하게.
아니 근데 사실 아까 봤던 그 옷들이 굉장히 오래된 뭐 삼사십 년 된 옷이라고 하셨는데 저희가 직접 배연정 씨의 스타일링을 배워보기 위해서 실제로 입고 계신 옷들을 옷장에서 직접 공수해 왔거든요.
음. 네.
근데 배연정 씨 보면은 굉장히 좀 평범해 보이는데 평범하지 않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
아, 그게 뭐냐면 옷이 제 옷을 한번 가만히 보세요. 무늬가 하나도 없죠.
어, 그러네요.
전부 단색이잖아요. 왜냐하면 나이가 먹을수록 우리가 막 이렇게 얼룩덜룩 무늬 들어간 걸 입어요. 그럼 자칫 잘못하면 조금은 단아해 보이지가 않아. 그러면 목걸이나 귀걸이나 뭘 했을 때 딱 하나만 포인트를 줘.
그러니까 전체 옷에서요?
그렇죠. 그러면 시선이 딱 글로 가. 지금 이 옷도 딱 보시면 어때요?
네. 브로치.
여기만 딱 시선이 오죠.
딱 브로치에 시선이 가는데요.
음.
이거 브로치 아니에요.
어, 브로치 아닌가요?
<laughs> 이게 옛날에 결혼할 때 면사포에 있던 그 구슬이에요.
어머!
예, 이게.
아, 머리에 끼는 장식. 오.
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서 여기 베일에 이렇게, 이렇게 했던 거예요.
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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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
아, 달아가지고요.
예, 만들어서 얘가 다행히 막 이렇게 휘는 거야.
브로치처럼 활용을 하시네요.
그러니까 이걸 모양을 내 맘대로 만들 수가 있어.
야.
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렇게만 입으면 너무 그냥 좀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얘를 여기다가 딱 다는 거죠, 이렇게.
음, 밋밋할 수 있는데 포인트로.
어, 그러니까 좀 평범해 보일 수 있는 옷에 확실하게 포인트를 줘서 좀 의상을 살렸는데.
그래서 이렇게 입고 여기에 입고 나온 이 조끼도 사실은 여기 있게 아니에요. 그러면 이게 여기 이렇게 된 원피스에 앞뒤로 가려지는 조끼예요.
아.
그거를 그냥 와이셔츠 이런 거 우리 많이 입잖아요, 집에서도.
네.
거기다 그냥 이렇게 딱 연출해서 입은 거예요.
야.
입으면서 요거 하나 딱 달고 신발은 이십삼 년 전 신발을 딱 신었더니 이것도 한 십오 년 된 원피스인데 이렇게 돌리시면 이 청자켓이 정말 옛날 거라 여기가 안 맞고 조그매요.
음.
그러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입어야 되는데 너무 무난하죠. 이렇게만 입으면.
네.
티셔츠에 앞에 가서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위로 잘라갖고 세탁소에서 박았어.
아, 그러니까 원래 여기 옷에 달려있는 게
어머, 세상에.
달려있는 게 아니에요.
아니라?
와, 예쁘다.
와, 예쁘다.
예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으면 뒤로 봐도 화려하고 앞으로 봤을 때도 그냥 봐줄 수 있죠.
네. 과하지 않고.
그리고 이렇게 걸치니까.
네.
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한 번 입고 출연하고.
아, 예쁘다.